D동이 위치하고 있죠. 일 층은 스트리트 상가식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에 다 상가입니다. 이렇게 여기, 여기도 바로 새물공원으로 연결되어 있는 중간에 상가 스트리트인데요. 광명무역센터와 자이타워를 끼고 있는 먹거리가 많이 모여있는 상가입니다. 이제 곧 이 비어있는, 어, 상가들도 임차인, 임차인들이 하나둘씩 채워질 거고요. 이 저희 앞에 보이십니까? 이 도로폭이 굉장히 넓어요.
칠 차선, 이 차선, 이 차선, 이 차선.
네. 앞으로 임차인들이 꽉꽉 채워져 있는 모습이 상상이 됩니다. 이 자이타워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지식산업센터 아파트형 공장이라고 하고요. 이쪽에 관심 있으신 분들 많이 있으신가요? 여기는 담보인정 비율이 팔십 퍼센트 정도 이상 됩니다. 그래서 대출을 받을 때 팔십 퍼센트까지, 팔십 퍼센트에서 신용도가 높은 경우는 구십 퍼센트까지 나오고요. 어, 그러니까 대출 레버리지 효과가 높기 때문에 자기가 갖고 있는 자산의 투자 비율이 많지 않아도, 어, 큰 돈 들이지 않고 큰 평수에, 어, 이거 빨간불인데요. 결국, 어, 장기간 임차하는 그런 공장을 하신 분들, 그러니까 제조업이라든지 정보통신업, 서비스 관련업, 뭐 여러 가지, 어, 지식산업센터에서 허용하는 그런 업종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사업을 하는 분들은, 어, 일반 상가처럼 이제 장사 나고 장사 안 되면 바로 나가거나 그런 게 아니라 좀 직원들도 있으니까 직원들이 또 지속적으로 안정적으로 근무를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금방금방 임차가 바뀌질 않아요. 그러니 한번 들어오면 한 오 년 이상은 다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고정적인 임대소득이 보장되는 곳입니다.
물론 지금 현재의 그 광명 역세권의 지식산업센터의 모습은 아주 초창기라 지금 음 이제 시작인 거죠. 시작인 겁니다. 뭐지, 어떤 것이든 시작에 관심을 두는 사람들은 나중에 모습을 그리면서 투자를 하기 때문에 지금 들어와서 투자하는 사람들이 더 많은 투자 수익률이 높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가 바로 어, 센트럴 자이입니다. 이 차죠. 이천십팔 년도 십이월에 입주를 했습니다. 여기도 이제 신축 아파트죠. 저쪽에 보이는 곳은 새물공원입니다. 이쪽에서 볼게요. 서편에서 동편을 보고 있습니다. 아, 이쪽이 동편이죠? 맞아요. 동편에서 서편을 보고 있습니다. 이쪽은 바로 주차장이고요. 아주 넓게 잘 보이죠? 태영, 호반, 서밋플레이스, 푸르지오입니다. 센트럴 자이고요. 아, 여기 공항을 가시는 분인가 봐요. 여기는 또 저기 보이면 광명 종합터미널, 청주도 가고요. 청, 충청도 쪽도 가고, 어, 연계되어 있는 버스가 있습니다. 청주도 간다고 합니다. 파크자이 이 차를 보고 있습니다.
안경을 써요.
여기도 어, 일 층은 스트리트형 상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광명 종합터미널. 청주 갈 때는 여기 한번 이용해 봐야겠습니다.
강릉도 가요.
네, 강릉은 당연히 갑니다. 네, 우람한 케이티엑스 역사가 보이죠? 옆에 데시앙, 태영 데시앙도 보입니다. 여기는 광명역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출구입니다. 아, 이제 여기 그늘이네요. 아, 시원합니다. 근데 곧 시월인데 이렇게 덥죠? 인천공항 같지 않나요? <laughs>